Hypnotized, I don't know why.
자기야, 일출이 동쪽이라 여기 노을은 없는데, 그지?
응. 어,
일출이 와, 저렇게
너, 뭐야. 우리 지난번에는 그때 우리 맨날 그때 엄청 늦게 일어나가지고 그때는 볼 생각도 못했어.
맞아, 맞아.
아니, 이 호텔 방을 잘못 만들었네.
<laughs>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여기가 안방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화장실에서 지금 이걸 보고 있는 게 지금 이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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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아, 너무 예쁘다. 아. 오케이. Honey,
응?
just one 10 second.
아침부터 풍경이 좋군.
식사하셨어요? 아, 네, 지금 내려갈게요. 어머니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아, 아침에? 어머니 몇 시에 가셨어요? 어. 아, 30분 전에 사람 많았구나. 아, 그래요. 알겠어요, 어머니. 네.
지금은 딱 좋을 거래. 아까는 사람이 너무 많았대.
사람들이 다 일찍 먹나 보구나.
일찍 먹는구나. 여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기다려야 되는데 앉아서 기다릴 데도 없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추석 연휴 이런 때 이렇게 좀 인기 있는 호텔을 오는 건 이런,
이 정도는 진짜 처음 봐요. 근데 너무 신기한 거는 수영하는 데랑 공원 쪽에 사람이 생각보다 없다는 거?
왜냐면 이제 시작이니까요, 연휴가. 오늘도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여기저기.
자리 괜찮습니다.
아니, 인구 밀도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좀 자리 치우고 이러느라고 그런가 봐요.
아, 네네네. 치워야죠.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가시죠. 한번 먹어볼까요? 어디로?
난 일단은 자기를 따라다녀야지.
아, 정말?
또 이상한 풀떼기.
건강식이라고 했어.
그거는 무슨 퍼포먼스인가요?
응.
행위예술? <laughs>
평소에도 이렇게 샐러드를 먼저 먹으면 좋아요. 퍼포먼스라뇨.
퍼포먼스.
퍼포먼스. <laughs>
<laughs>
가는 길에 애플파이나 하나 집어가야 되겠다. 맛있었어. 뭐 나쁘진 않았다. 이제 마감이라서. 그치?
그러게 이제 끝날 시간인가, 조시?
저기 뜨뜻한 물도 있어요, 어머니. 자쿠지.
그리고 실내도 괜찮네.
실내도 괜찮아요.
실내가 보니까
실내는 수영 모자 써야 된다고.
여기는 안 써도 되는 거야.
아, 여긴 안 써도 돼요.
아, 여긴 그래서 이거 갖고 왔더만 다 있어.
어머니 쓰시네요?
그날 작년인가 재작년에 다 사놨었잖아. 근데 한번 없어서 그래.
근데 아까 아침에 조식당 생각하면 이 정도면 사람 별로 그렇게 안 많은 거긴 해, 그치? 사람들이 수영 이렇게 많이 하진 않네.
이렇게 모자 쓰고 계시니까 너무 귀엽다.
음.
<laughs> 귀여워.
우리 엄마 바다를 참 좋아해.
어머님 진짜 좋아하셔. 아드님도 바다 되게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그래요, 아드님? 아이고, 아이고. 다시 오빠. 해가 난다.
좀 해가 나는 것 같아.
해가 좀 난다.
어. 여기는 그늘이라, 그지?
그늘이지만 아주 뜨겁네. 이쪽.
아니, 지금 여기 카바나를 잡아놓고 여기서 점심을 때우려고 그랬는데 지금 성수기가 아니라서
그러니까. 밥이야.
poolside에 음식을 안 한대요. 그거 몰랐네? 그지?
아니, 지금 너무 9월인데, 그치?
추석 연휴 정도에는 좀 해도 좋을 텐데. 그래서 여기서 좀 쉬다가 근데 지금 점심을 먹으러 내려가면 저녁이 애매해지지 않아요?
저녁 이미 뷔페 여기 6시 예약해 놓으셔가지고.
아이고, 이거 먹고 봐 점심 되겠나 보다.
어머, <laughs> 저렇게 생겼구나.
자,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참 너무 웃긴다. 5시 반에 가자고 5시 반부터 문 연다니까.
네, 어머니 빨리 가세요.
그래?
어.
그리고 저녁에는 이제 뭐 간식을 좀 사다 먹자.
에, 치즈.
구운 새우, 문어.
구운 새우 말고 구운 치즈 어머니 여기 있어요.
이거 치즈 아이가?
와, 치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맛있는데 어머니?
아, 그랬어. 야채
맛있어. 오빠 조심해, 되게 뜨거워.
감사합니다. 와,
스페셜로
먹을 게 좀 있나요? 여기 피자, 파인애플 피자네요.
어허.
아, 고르곤졸라 피자인데 파인애플이 올라가 있어.
어, 주변에 잠깐 밑에. 그리고
LA 갈비, 구운 야채, 양갈비구이.
LA
그래서 먹을 게 많이 있나요?
양고기가 맛있어요.
그냥 이거 얼마 하는지 정도를 모르겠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음식이 괜찮은 건지 판단을.
여기 있네요.
음,
10만 5천 원.
음.
1인당.
보통 원래 서울 시내 호텔 뷔페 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12, 3만 원 생각했는데.
근데 가격대 고려해도 좀 음식이 없긴 없다. 왜냐면은 중식은 거의 없고, 양식도 하나도 없고,
그래 생각보다 많이 싸다. 나는 한 12만 원.
우리가 밥 식사하는 동안에 밖에 이렇게 깜깜해졌어.
완전.
아니, 근데 그 순식간에 깜깜해진다.
그러니까. 다 드셨죠?
응, 응.
뭐 놔둔 거 없죠? 어머님, 아버님.
그래. 그러니까 맛이 없진 않은데, 종류가 좀 적어서,
옛날에 그 우리가 엄청 맛있었던 그 기분은 아니었는데?
그 뭔가 좀 그때보다 조금 덜해졌다, 요리 종류나 이런 게.
바뀌었나 봐. 맞아. 아, 그때는 뭔가 우와 많고 풍성하고 맛있었어.
어, 추석을 맞이해서 노래방에 가기.
<laughs> 응, 노래방에.
<laughs>
와, 5년 만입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너도 맛 없는데 먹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어제 아침을 맛으로 먹었나? 몸에 좋은 거 먹으려고.
전 항상 맛있는 국밥을 잘 먹는데. 맛있어 보이네, 고기가.
뽕 좋네.
어, 돌려 먹으면.
많이 먹어라.
네. 아, 너무 재밌게 놀았어.
사우나 갔다 갈까? 갔다.
사우나.
음.
어,
바람 좀 분다해.
사람들이 많네.
많진 않다.
아버님은요? 아버님은 안 오셨어요? 아, 네. <laughs> 어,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어, 따뜻해. 어, 따뜻해. 아, 대박 따뜻해. 아, 너무 좋아.
밤에 뜨끈하니 좋구만.
아, 너무
이 수영장 온도는 어때? 손 한번 담가봐봐. 아, 진짜?
차가워. 어떻게 저렇게 잘 놀지? 만져봐. 여기 따뜻한데 들어오세요. 아. <laughs> 오빠, 이렇게 다 팔로 이렇게 가는 거 알지?
그러니까. 일어나면 추우니까.
어. 아, 따뜻해.
이게 뭐 노천 온천이지 뭐.
응.
욕한 안 가도.
너무 좋다.
아니, 우리 설해원 가면 온천 하잖아, 노천에서.
응. 아, 어.
근데 그건 이제 온천물이라는 게.
그치. 아, 힘들다. 아유, 좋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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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좋다.
어머니 아버님 찍어봐봐. 저기 아니 저기 앉아있어. 도란도란. 아버님 맥주 하셔? 맥주 한 잔?
어, 어.
Really doesn't matter when I split, 'cause my heroes ain't making it past 26. Really doesn't matter.
젊은 사람들도 참 많이
어.
깜짝 놀라겠어.
어. 어머님 때는 그렇게 막.
이렇게까지는. 저거 먹으면 맛이 괜찮다. 이거는 이거.
어, 엄청 좋은 자리에 앉아있네. 그치? 어떻게 이렇게 창가에, 어, 어떻게 그렇게 됐대?
창가에 좋은 자리에 앉았어. 자기야 너무 귀엽다. 이렇게 보니까 너무 귀엽다. 자기 찍어도 돼?
어, 바다 되게. 아침마다 바다를 보니까 좋긴 하구만.
맛있는 거 막 갖고 오세요. 아, 여기에요, 어머니? 아니, 오늘 바다 파도가 엄청 세다. 응. 여기가 너무 앞은 좀 너무 바람 세고 오늘 나 옷 왜 이렇게 하나 더 들고 올 걸.
이야, 자리 좋네. 어. 오늘 날씨도 좋아.
날씨도 좋아요.
바람이 좀 불어서 그렇지. 햇볕은 그지?
아, 그냥 한달주의다, 오빠.
음.
<laughs> 약간 바닷바람에. 여기 맞죠, 오빠?
음.
응.
여기 보니까 곤드레밥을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아, 있어요.
어, 여기. 일반 보통인데도 고기도 엄청 푸짐하고, 그치? 반찬이, 아, 뭐부터 먹어봐야 될지 모르겠네.
뭐야, 싱싱하네.
맛있어? 어때?
맛있어.
어.
예, 요거 비벼갖고 먹어.
곤드레밥 한 입 먹어봐, 자기야.
응? 여기다가.
밥 된장 넣고 비비든지.
이렇게 잡히는 갖고 내가 이거
<laughs>
생선인 줄 알았네. 맛있어. 저녁 줘봐. 뜨거워서 맛있게 생겼다.
맛있다.
어머나, 그래?
어머니 여기 카페 있어요.
어디?
너무 예쁜데요?
아, 가보자.
아, 이게 눈이 부셔가지고.
선글라스 껴.
갖고 왔지.
<laughs> 아니, 해를 등지고 있는데 눈이 부셔?
그니까. 이게 산란되니까.
왜냐면 이게 희기 때문에 다 반사돼.
반사돼서.
어.
보자, 보자, 보자.
<laughs>
끈게 이쁘네.
와, 예쁘다.
예쁘다. 어머, 자기야, 이 인형도 너무 약간 귀엽다. 근데 약간 무섭다.
인형들이.
어머, 쟤네 위에 봐봐. 너무 귀여우면서도 약간 꿈에 나올 것 같다, 야.
애들 표정이 무표정해서.
<laughs>
저 커피는 누구 거?
저는 밀크티.
아,
뿌리까지 있는.
오케이 하고 어머님 딸기.
딸기나. 아이고야, 이 집이 신경이 상당히 싼 집이 없지.
맛있다. 맛있다. 오빠 망고 좋아하잖아. 맛있지? 어머니 아버님. 뭔가 아기자기해가지고. 아니, 바람이.
그러게.
응.
바람이 많이 불어.
새 많다.
응?
해변에 사람이 많아. 저쪽에
해변에 놀고 있는 사람들 꽤 많아요.
엄청 많아.
여름도 아닌데.
빗자리 깔고, 그지? 저기 지금 서핑 올라가는 사람도 있어. 와, 있다, 있다, 있다. 와, 대박. 와, 대박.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강릉역으로 KTX 타러.
사이를 막 돌아다니네.
집에 가니까 좋지.
근데 잘 놀고 딱 좋아.
이제 집에 가고 싶을 때 딱 가니까 딱 좋아.
여행도 좋고 집도 좋고. 피트니스 나 내일 아침에 운동하러.
<laughs> 마린못. <laughs> 자, 저희가 오늘 너무 날씨가 추워가지고 뜨끈하게 좀 지지고 싶어가지고
너무 좋다. 기분이 좀 좋은데?
이태원 오니까?
자기랑 놀러 나오고.
아, 그러게.
옛날에 맨날 자주 왔었잖아, 자기야.
맞아, 자주 왔었잖아.